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너무나도 다른 2030 남녀의 정치 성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1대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정치 이야기 하려는 게 아니라 2030 남녀를 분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원했던 후보가 당선되어 가지고 기쁘신 분도 계실 거고, 원치 않는 후보가 당선되어 가지고 실망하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실망하신 분들의 반응을 보니까 큰일 났다, 나라 망했다, 탈조선 해야겠다, 이런 절망적인 반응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절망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상황이랑 매칭이 되는 글이 과거 고성재기님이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박근혜, 안철수, 문재인 셋 중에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당신 인생이 파탄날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만난 된장녀가 당신 삶을 파멸시킬 수 있는 확률은 거의 100%다. 지금 상황과 거의 매칭이 됩니다. 조금 다른 부분이라면 요거를 된장녀가 아니라 한녀로 바꾸면 더욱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대통령이 누가 되더라도 제가 볼 때는 뭐 어려움은 발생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파탄까지는 안 가요. 자신이 똑바로 정신을 차리면 파탄까지는 안 갑니다. 하지만 여자를 잘못 만나면 파탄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다? 대통령이 아니라 바로 여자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면 이번 대선의 성별 연령별 투표 결과를 보면 2030이 눈에 띄입니다. 나머지 세대 같은 경우는 비슷해요. 그런데 이 정치 성향이라는 게 연애와 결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다르면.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도 과거에 조사한 게 있는데요. 정치 성향이 다르면 연애와 결혼을 못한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58.2%나 나왔습니다. 남자는 54, 여자는 61, 여자가 더 높게 나왔어요. 정치 성향이라는 게 단순하게 정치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삶의 전반적인 의식, 행동에 영향을 미치죠. 그렇기 때문에 연애와 결혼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이다. 그나마 좀 비슷해야지 이게 서로 안 싸워요. 안 싸우는데 양쪽이 극단에 가 있다. 한쪽은 오른쪽, 한쪽은 왼쪽이면 콩깍지가 씌었을 때는 뭐 어찌저찌 넘어가겠습니다만은 콩깍지가 벗어진 이후에는 안 좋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안 좋게 끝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싸웁니다. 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향이 다른 거는 단순하게 정치 성향만 볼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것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보통 동일한 세대 남녀끼리는 동일한 성장 경험을 공유하죠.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를 동시대를 살기 때문에 동시에 달성합니다. 그리고 같은 공간에서 함께 어울리기 때문에 정치 성향, 일반적인 이념 측면에서도 하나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2015년도 이전까지는 동일한 세대끼리 남녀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그런데 2015년도 이후부터 물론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긴 합니다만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여자 같은 경우는 더욱더 진보적으로, 남자 같은 경우는 더욱더 보수적으로 가는데 다른 나라와 비교해 봤을 때 한국은 극단으로 가면서 격차가 가장 심한 나라입니다. 이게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인데 지금 여기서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의 성별 이념 격차는 극심하고 낮은 혼인율과 출산율의 원인이다라고 분석을 한 적도 있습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물론 작용하겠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이것도 큰 영향을 미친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뭐냐면 21대 대선 성별 연령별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2030은 뒤에 볼게요. 일단 40대부터 70대 이상을 보겠습니다. 자, 40대 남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72.8, 김문수 21.0, 이준석 5.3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40대 여자 같은 경우는 72.6, 김문수 23.4, 이준석 3.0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40대 남녀의 경우에는 지금 격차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거의 뭐 데칼코마니 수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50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50대 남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71.5, 50대 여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68.1로 격차는 3.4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성향이 비슷해요. 그리고 40대, 50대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를 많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60대로 가볼게요. 이재명 48.6, 그 다음에 60대 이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를 47.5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격차 같은 경우는 1.1% 격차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를 반반 정도 지지를 했습니다. 그것도 남녀 모두 동일한 성향을 보였어요. 자, 70대 이상 같은 경우는 자, 이재명 후보 31.3, 남자는, 여자 같은 경우는 36.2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남자는 65.8, 여자는 62.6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70대 이상 같은 경우도 역시나 비슷한 성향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40대 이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웬만하면 다 결혼한 세대죠. 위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갈수록. 그리고 연애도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동일한 정치 성향 그리고 이념을 가졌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20대와 30대는 동일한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다릅니다. 20대 남자의 경우 이재명 24.0, 김문수 36.9, 이준석 37.2로 나왔습니다. 이대남의 경우에는 사표 방지 심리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후보를 가장 많이 뽑았어요. 제법 사표 방지 때문에 넘어간 것까지 감안하면 엄청나게 많이 받은 거예요, 이준석 후보가. 자, 그리고 이대녀의 경우에는 이재명 58.1, 김문수 25.3, 이준석 10.3으로 나왔습니다. 이대녀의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를 가장 많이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이대남과 이대녀 같은 경우는 생각의 격차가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앞에서 봤던 것처럼 40대, 50대, 60대, 70대 이상은 남녀 모두 방향이 비슷해요. 하지만 이대남 같은 경우, 이대남, 이대녀는 너무나도 생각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30대 볼게요. 30대 같은 경우는 20대만큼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제법 격차가 많이 납니다. 자, 30대 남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37.9, 김문수 34.5, 이준석 25.8로 나왔습니다. 30대 여자의 경우에는 이재명 57.3, 김문수 31.2, 이준석 9.3으로 나왔습니다. 역시나 성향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첫 번째, 2030 세대의 경우에는 남녀가 생각이 달라도 너무나도 다르구나. 40대 위로는 거의 비슷한데 2030은 너무 다르다. 그리고 두 번째로 30대보다 20대가 남녀 간의 생각 격차가 심하구나. 세 번째, 사표 방지 심리에도 불구하고 2030 남자들이 이준석 후보를 많이 뽑았다는 것은 반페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40대 이상 같은 경우는 얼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준석 후보. 4대남 같은 경우는 5.3, 50대 남자 같은 경우는 3.2밖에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3대남 같은 경우는 25.8이나 이준석 후보를 뽑았잖아요. 저는 이 이유가 반페미 성향이 투영되어서 이렇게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반페미 성향 같은 경우는 30대 남자보다 20대 남자가 훨씬 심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다섯 번째로 정치 및 이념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르면 연애와 결혼이 감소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30대가 많이 결혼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20대가 많이 결혼하게 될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 20대가 결혼할 때가 되면 지금보다 혼인 감소와 저출산은 더욱더 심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론조사 등을 감안하면 20대 내도 달라요. 20대 후반보다 20대 초반이 페미 성향, 반페미 성향이 더욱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20대 초반보다 10대 후반이 또 더 뚜렷하게 격차가 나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혼인 감소와 저출산이 이미 지금도 심각한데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둘의 성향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혼인 반등, 출산율 반등은 쉽지는 않을 거다. 물론 경제가 안 좋아지면 여자들이 결혼 의향이라든가 출산 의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거는 늘어날 요소긴 합니다만은 정치 성향, 이념 성향으로 보면 매우 다르기 때문에 물과 기름처럼 다르기 때문에 하여튼 매칭이 잘 안 되는 상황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달라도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각자 갈 길을 찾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령 2대녀, 3대녀의 경우에는 성향이 비슷한 4대남, 5대남과 커플이 되면 좋지 않겠는가. 이제 30대 같은 경우는 뭐 40대 후반, 50대 초반 여기까지도 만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데 대한민국 여자들은 유독 나이를 많이 따져서 그렇지 충분히 가능하다니까요. 글로벌 시각으로 본다면 10살, 15살 이런 커플들 정말 많습니다. 한국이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여들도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라니까요. 성향이 달라가지고 맨날 싸우는 거, 헤어지는 것보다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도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랑 만나는 게 훨씬 행복합니다. 성향 비슷한 사람이랑 연애 결혼하는 게 낫다니까요. 그리고 4대남, 5대남들 같은 경우는요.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워낙 sweet하기 때문에 공주 대접을 해줘요. 그리고 더치페이 하자는 말도 안 합니다. 남자들이 대부분 웬만하면 다 돈을 내줘요. 데이트할 때도. 그러니까 2대녀, 3대녀의 경우에는 성향이 비슷한 4대남과 5대남을 만나는 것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2대남, 3대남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경우에는 stop lurker가 문제예요. 이 stop lurker가 없으면 차라리 뭐 한녀라도 좀 찾아봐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는데, stop lurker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잘못되면 인생이 파탄날 리스크가 너무나도 큽니다. 더군다나 최근 같은 경우는 stop lurker 비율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2대남, 3대남 같은 경우는 아예 피하는 것이 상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 정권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여자들의 지지를 많이 받으면서 탄생한 정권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원하는 법들이 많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자들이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하여튼 당분간은 펜스룰이 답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대남, 3대남들의 경우에는 스탑 럴 것 때문에 차라리 그냥 미타오를 선택하거나 독신을 선택하거나 어리고 이쁜 외녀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성향이 다른 것보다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낫고 성향이 다른 것보다는 국적이 다른 것이 차라리 낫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